안녕하세요. 박해선입니다. 밑바닥부터 만들면서 배우는 LLM 네, 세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일 장 삼 절이죠. 네, 엘엘엠의 구축 단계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엘엠을 어떻게 밑바닥부터 구축할 수 있을까요? 어, 몇 가지 저희가 가능성 있는 자료를 좀 나열해 보면, 머신러닝 분야는 뭐 컴퓨터 분야가, 과학 분야가 대부분 그렇지만 머신러닝 분야는 특히 공개된 정보가 좀 풍부한 편입니다. 그리고 많은 엘엘엠이 오픈소스로 공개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 책에서 사용할 지피티 투도 그렇고 뭐 메타의 라마도 그렇고 마이크로소프트의 파이, 또 구글의 젬마 이런 모델들이 다 오픈소스로 공개되어 있죠. 어, 일부는 이런 모델을 특별히 open weight 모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가중치만 공개되어 있기 때문이죠. 어, 저희가 이전 시간에 이 모델 파라미터를 소개해 드리는데요. 종종 이 파라미터를 weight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파라미터와 weight를 혹은 가중치를 같은 의미로 이렇게 구분하지 않고 이렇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가중치가 공개되어 있는데 이, 이전 시간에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신경망 모델은 하나의 큰 수학함수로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중치가 공개되어 있다는 것은 그 이 가중치를 어떻게 곱하고 더하고 계산할지 그 순서도 함께 공개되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가중치가 공개되어 있다는 것은 그 모델의 구조, 계산하는 하는 순서와 방식이 공개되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어, 하지만 아, 그, 어, 공개되지 않은 것들이 있는데 뭐냐면은 그 모델을 훈련하는 어, 구조는 공개되어 있지만 훈련 방법은 공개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훈련에 사용한 데이터도 공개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어, 전체 모든 정보가 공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진정한 오픈소스는 아니고 open weight 모델이다 라고 이렇게 구분해서 부르기도 합니다. 이 책에서는 저희가 그냥 어, 일반적인 그 소통 방식을 따라서 그냥 오픈소스와 open weight를 굳이 구분하지 않고 이렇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문은 아니지만 요즘에 나오는 많은 LLM 모델들은 PyTorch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만듭니다. 그래서 저희도 PyTorch를 사용해서 밑바닥에서부터 엘엘엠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PyTorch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다면 부록 A를 참고하시면 빠르게 PyTorch에 대해서 배우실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꼭 PyTorch를 사용해서 이렇게 밑바닥부터 하지 말고 조금 더 고수준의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엘엘엠을 만들어 볼 수도 있는데요. 어, 많이 사용하는 것이 바로 어, Transformers 패키지를 사용, 아, 패키지를 포함한 Hugging Face 생태계입니다. 그래서 이 Hugging Face에서 많은 라이브러리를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이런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엘엘엠을 직접 만들고 미세 튜닝할 수 있고요. 어, Transformers 패키지를 사용하는 책으로는 Hands-on LLM 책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혼자 만들면서 공부하는 딥러닝 제가 쓴 책에서는 주로 Keras 엔엘피 패키지를 사용해서 또 엘엘엠을 조립하는 그런 과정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엘엘엠의 개발 과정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엘엘엠의 개발 과정은 먼저 레이블이 없는 원시 텍스트를 사용해서 모델을 훈련하는데요. 레이블이 없는 이 원시 텍스트에 포함되는 내용, 어, 데이터로는 주로 인터넷에서 모은 텍스트, 그다음에 공개된 책, 그다음에 위키백과 문서, 연구 논문 등이 있습니다. 앞서 이전 시간에 제가 엘엘엠을 훈련할 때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에서 지도학습 쪽에 좀 더 어, 그, 어, 속한다고 이렇게 <laughs> 말씀드렸는데요. 어, 여기서는 지금 레이블이 없는 원시 텍스트를, 텍스트를 모은다고 되어 있죠. 그러면 어, 레이블이 없으니까 비지도 학습 아닌가요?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 이게 약간 조금 애매한데요. 그러니까 모델을 훈련하는, 실제 훈련하는 저수준의 코드 입장에서 보면은 여전히 레이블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도학습이라고 저희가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하지만 데이터를 모으는 입장에서, 고수준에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입장에서 보면 어, 이 입력 데이터 자체에서 레이블을 뽑아내기 때문에 데이터를 모을 때는 레이블을 따로 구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마치 비지도 학습처럼 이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뭐 훈련할 때는 실제 레이블이 있는 셈이니까 저희가 지도학습이라고 이렇게 부를 수 있고요. 하지만 데이터를 모을 때는 레이블이 없는 데이터를 모은다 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레이블이 없는데 모델을 훈련하냐면, 저희가 어떤 단어들이 리스트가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으면 입력되는 네 개의 단어가 있다고 가정하면 레이블은 바로 다섯 번째에 있는 단어가 레이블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 단어 예측이라고 저희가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텍스트에 있는 다음 단어를 예측하도록 모델을 훈련함으로 해서 저희가 만든 모델이 바로 사전 훈련된 LLM 혹은 파운데이션 모델 혹은 베이스 모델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레이블이 없는 텍스트에서 데이터를 사전 훈련하고요. 이렇게 사전 훈련된 엘엘엠은 가지고 있는 능력들이 좀 있는데 그게 바로 어, 텍스트 완성이나 few-shot 학습 같은 어, 기본적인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Few-shot 학습은 이제 몇 개의 샘플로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새로운 작업을 배우는 건데요. 음, 다음 시간에 저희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텍스트 완성은 이 저희가 훈련하는 요 기본 작업이 다음 단어 예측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어떤 데이터를 텍스트를 입력하면 그 다음에 등장할 단어를 예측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문장을 완성해 나가는 거죠. 이게 바로 네, 텍스트 완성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어, 파운데이션 모델을 더 추가로 더 훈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레이블이 있는 dataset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어, 저희가 명시적으로 데이터를 어, 레이블을 수집한다는 의미죠. 그래서 입력 데이터와 사람이나 또는 또, 어, 또 다른 도구를 사용해서 레이블을 만든 이런 데이터를 사용해서 모델을 추가로 더 훈련하면 분류를 하거나 요약을 하거나 여러 가지 어, 텍스트와 관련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세 튜닝은 크게 두 가지로 지시 미세 튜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분류 미세 튜닝이 있습니다. 어, 지시 미세 튜닝은 뭐 저희가 챗지피티 같은 것을 사용했을 때 어, 모델이 마치 저희가 입력한 프롬프트에 응답을 해서 뭔가 대답을 해주죠. 이렇게 어떤 지시를 따르도록 하는 것이 지시 미세 튜닝이고요. 그 다음에 입력된 텍스트를 어떤 특정 카테고리로 분류하는 방식이 바로 어, 분류 미세 튜닝, 튜닝입니다. 예를 들면 뭐 스팸 메일과 어, 스팸이 아닌 메일로 분류하는 경우를 어, 예로 들 수 있죠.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이제 저희가 파운데이션 모델을 만들고 나중에 지시 미세 튜닝하는 방법, 그 다음에 분류 미세 튜닝하는 방법도 어, 육 장과 칠 장에서 저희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엘엘엠의 전체적인 개발 과정을 저희가 크게 그림으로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저희가 어, 트랜스포머 모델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